최고의 라이브 음악 프로그램 쇼 음악 중심의 메인 MC 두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랑받는 엔믹스 멤버로 설렘을 선물하는 미소천사 설윤 씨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신흥 연기돌로 주목받으며 종횡무진 활약하는 대세 아이돌 더보이즈의 영훈 씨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매력 넘치는 두 아티스트, 오른쪽 기자님들부터 시선 한번 주시겠습니다. 네. 조금 붙어달라고. 예. 평소 사이가 안 좋은 건 아니고요. 예. 드레스가 조금 길어서 매너 있게 우리 영훈 씨가 자리를 함께 해주셨고요. 좋습니다. 네. 예, 사랑의 하트 한번 부탁드립니다. 기자님들이 이렇게 요구가 많다는 거, 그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알고 계시죠? 자, 다른 아티스트에게는 나오지 않는 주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가운데 센터 기자님들 갑니다. 예. 볼하트, 뭐 깨물하트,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예. 좋습니다. 네. 자, 왼쪽 기자님들 한번 더 갈까요? 네. 자, 감사합니다. 영훈 씨. 연예대상에 오늘 또 함께 하셨습니다. 늘 오는 공개홀이지만 오늘은 또 특별한 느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연예대상에 참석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MC가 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알고 오늘 한번 최선을 다해서 축하해드리겠습니다. 같이.
K-팝 아티스트로서 최고신데 오늘 면면을 보시면 다른 아티스트 분들도 예능에 또 최고의 분들이 있으시고 다른 장르의 아티스트 분들과 이 자리에 함께 한다는 게 아주 더 특별한 의미일 것 같아서 한 말씀 더 여쭤봅니다.
네, 이렇게 함께하게 되는 것도 너무 감사한 일인데 저희도 앞으로 더 열심히 더보이즈로서 활동을 해가지고 다음에 MBC 연예대상에서 축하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짐을 우리 더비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더비야, MBC 연예대상 왔다. 앞으로 MC 열심히 할게.
오, 소리 들리죠? 소리 들리죠?
많이 고마워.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설윤 씨 오늘 강력한 또 여자 신인상 후보시죠.
오, 아, 감사합니다.
네, 와. 자, 평소 함께하는 우리 음악 중심과 오늘 연예대상은 또 다른 의미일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항상 이렇게 토요일마다 음악 중심을 하러 왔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연예대상을 하러 오니까 뭔가 좀 새로운 기분인 것 같습니다.
자, 설윤 씨도 우리 팬덤, 우리 앤서분들에게.
아, 네. 앤서분들 항상 저에게 좋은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는 설윤 그리고 엔믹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마이크 줘주시고 두 분이 MC답게 서로 하트 한번 할까요? 서로 이렇게 이렇게 예, 맞, 네, 좋습니다. 우리 메인 MC 분들이시니까요. 네, 아, 잘 좋습니다. 일단 센터 먼저 찍고, 자, 왼쪽 한번 가겠습니다. 마지막 포즈로 좋습니다. 예. 자, 마지막 오른쪽 한 번 더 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역시 천상의 케미입니다. 자, 설윤 영훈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퇴장해 주십니다. 네. 매주 토요일 생방송 쇼 음악 중심에서 오늘은 연예 대상에 또 함께 하시는 아티스트.